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이제 다 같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이 세상에 가득 차네 하나님의 사랑이. 이 세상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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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가정에 가득 차네 하나님의 사랑이. 온 교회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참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알 듯하도다. 아멘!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평화 안에서 예배를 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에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는 슬프고 안타까운 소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예배하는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더욱 큰 소망이 넘치게 하실 줄을 믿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11장 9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이사야 11장 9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사진에 있는 동물은 무엇인가요?
바로 사자예요.
사자는 다른 동물들을 사냥해서 잡아먹는 육식 동물이에요. 그런데 혹시 고기를 먹지 않고 풀만 먹는 사자도 있을까요? 그런 일이 정말로 가능한 걸까요? 여러분, 전도사님이 지금부터 소개할 사자는 태어날 때부터 단 한 번도 고기를 먹지 않았대요.
그 사자의 이름은 바로 리틀 타이크예요. 리틀 타이크는 어릴 때 엄마 사자와 헤어졌어요. 이를 안타깝게 여긴 한 가족이 리틀 타이크를 목장으로 데려가 키웠어요. 그런데 가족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서 자라난 리틀 타이크는 처음부터 고기를 거부했어요. 아주 적은 양의 고기도 절대로 먹지 않고 익힌 곡물, 계란, 우유, 풀과 같은 것만 먹었어요. 그리고 리틀 타이거는 단 한 번도 다른 동물이나 사람들을 다치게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사슴, 양, 개, 고양이와 같은 동물들과 친구가 되었고 병아리처럼 작은 동물들을 돌보아 주었어요. 와, 사자가 다른 동물들을 잡아먹지 않는 것도 어려워 보이는데 고기도 먹지 않고 심지어 다른 동물들과 친구가 되어 사이좋게 지낸다니 정말 신기해요. 그런데 이런 일이 온 세상에 가득해질 수는 없는 걸까요? 모든 동물이 서로 친구가 되고 모든 사람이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세상 말이에요. 생각해보면 그것은 너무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그런 일이 가능하대요. 아니, 그냥 가능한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런 날이 올 거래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 이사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살던 당시 남유다는 큰 어려움에 처해 있었어요. 주변에 있는 크고 힘이 센 나라 앗수르가 그들을 끊임없이 공격하고 괴롭혔기 때문이에요. 남유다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더욱 불안해했어요. 이렇게 무섭고 두려운 상황에 처한 백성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평화로운 세상이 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평화를 주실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 모두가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게 될 거라는 말씀이었어요. 이사야는 이어서 말씀을 전했어요.
그때가 되면 이리와 어린 양이 서로 친구가 되고 표범과 어린 염소도 사이좋게 지낼 거예요. 또 어린아이가 뱀이 사는 구멍에 손을 넣어도 뱀이 아이를 물지 않을 거예요.
우와! 모든 동물이 그리고 모든 사람이 서로 친구가 되어 서로를 아껴주고 사랑과 평화가 가득한 세상이 온대요. 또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룩한 세상에서는 누구도 다치지 않고 상처받는 일도 없다고 말씀하셨지요. 어떻게 그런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이 세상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득하기 때문이에요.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여러분, 바다를 떠올려 보세요. 바다는 온통 물로 되어 있어서 물이 없는 부분이 없어요. 즉, 바다의 모든 부분이 물로 가득한 것처럼 평화로운 세상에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되어 온 세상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득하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득하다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또 믿는 것을 뜻해요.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뿐 아니라 모든 세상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께 예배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당시 상황은 평화로운 세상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멀었어요. 힘 있는 사람들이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기도 하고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의 것을 빼앗기도 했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평화로운 세상은 절대로 오지 않을 것만 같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상상할 수도 없는 평화로운 하나님 나라를 약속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평화가 가득한 세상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평화의 왕이 이 세상에 오면 평화가 이루어져요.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전했어요.
시간이 흐르면 한 사람이 이 세상에 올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그분을 통해 하늘에서부터 이 세상으로 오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셔서 평화를 이루시겠다고 하셨어요. 시간이 흐르고 흘러 정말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하나님의 약속대로 평화의 왕이 이 세상에 오셨어요. 여러분, 이 평화의 왕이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이 땅에 평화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첫째, 예수님은 먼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어요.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왔음을 선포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세상의 마지막 때에 다시 오셔서 온 세상을 평화롭게 다스린다고 말씀하셨어요. 둘째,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법을 알려주셨어요.
내가 너희를 섬겨준 것처럼 서로 섬겨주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랑을 먼저 실천하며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행동으로 직접 보여주시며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이 이루어 가시는 평화의 약속에 초대받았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예수님이 직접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요. 친구들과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요. 남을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먼저 도와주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동물과 식물도 돌보아 주어요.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이 세상이 평화로운 곳이 되기를 소망해요. 둘째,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마지막 때에 예수님은
다시 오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평화가 가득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평화의 약속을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요.
우리에게 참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 남유다 백성에게 하나님 나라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셨습니다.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라의 약속과 소망을 주셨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참된 평화가 넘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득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